주님께서는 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한 사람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 사람은 거꾸로 매달려 있었으며 얼굴에서 살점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주님을 보자마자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예수님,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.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. 부디 이곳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주님께서는 슬픈 얼굴을 띄우시며 그 사람을 쳐다보지 않으시려고 고개를 돌리셨습니다. 주님이 돌아서자 그 남자는 주님을 향해 저주하고 욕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사람은 바로 사탄적인 음악으로 유명했던 비틀즈의 멤버였던 존 레논이었습니다. 일생 동안 존 레논은 주님을 비웃었고 조롱하였습니다. 그 사람은 기독교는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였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잊혀질 것이라고 말하기까지 하였습니다. 하지만 오늘날 이 남자는 지옥에 있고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. 기독교 역시 없어지지 않았습니다.